오늘은 우리 햇고을 영농조합법인 실속형 마늘과 시장으로 나가는 마늘 작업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잘 나가고 있는 실속형 마늘입니다. 실제로 이런 마늘이 지금 우리가 1차 선별을 해와서 다시 2차 세척, 살균, 소독 작업을 하는 과정을 지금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원물을 이렇게 투입을 해가지고 세척 수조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1차 지금 소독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1차 소독, 2차 소독, 3차 소독, 세 번 세척을 거쳐갖고 나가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세척 과정입니다. 두 번째. 마지막 최고 깨끗한 물에서 이제 마지막 세척 작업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는 이제 세척하는 것을 건조하는 거 물을 빼는 과정입니다. 물을 빼는 과정. 문제 있는 거 다 골라내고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속형 마늘이 이런 겁니다. 이런 거예요. 완벽하게 소독을 다 했기 때문에 쓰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실속형 마늘을 1차 선별해 와서 다시 1차, 2차, 3차 소독, 살균, 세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안심하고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고객님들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